안녕하세요. 정원입니다. 최근 영국의 EU 탈퇴를 의미하는 브렉시트처럼 앞으로의 경제 전망에 부정적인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런 소식들이 미래를 위한 투자, 재테크에 그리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만은 아니라는 견해가 있어서 오늘은 비에이치리 그룹의 재정 전문가 테드진 씨를 모시고 수익형 부동산 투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프닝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브렉시트처럼 약간 부정적인 견해들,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데 사실상 오히려 이 패시브 인컴을 만드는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는 그리 나쁜 영향은 아니다. 이런 견해에 대한 어떤 뒷받침돼주는 그런 의견들은 어떤 걸까요?
네, 일단 뭐 패시브 인컴은 이자 소득이나 임대 소득을 passive income이라고 우리가 할 수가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임대 소득을 창출하기 위한 그런 자산 기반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투자 재테크를 하는 그런 측면에서 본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그 좀 불확실한 상황들, 좀 불안불안한 경제 분위기, 뭐 이런 것들이 오히려 도움이 돼주는 나쁜 소식만은 아닌 측면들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걸 몇 가지로 정리를 한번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우선은 첫 번째는 우리 지난 시간이었었나요? 우리가 다뤘던 주제죠.
네.
80년대 상황, 우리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
네네.
뭐 80년대처럼 프라임 금리가 20% 이상 올라가서 그 부동산 가치가 하락하고 이러는 거를 우리가 지금은 염려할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그 지난 프로를 통해서 우리가 한번 말씀을 나눴었는데요.
네, 폭등하는 거. 예. 네. 네, 언급이 됐었죠.
그런 그 전제를 좀 더 이제 뒷받침을 해주는 현상들이 일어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네.
뭐 금리 인상될 거를 많이들 우려를 하시는데요.
네.
지금 그런 목소리가 쑥 들어갔죠?
네. <laughs> 네.
오히려 이제 뭐 마이너스 금리까지 고려를 한다라는 그 카드를 뭐 실제로 사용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까지 지금 될 수도 있고요.
네, 저금리 계속되고 있죠. 네.
그러니까 저금리 시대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장기화될 수가 있을 것 같다.
네.
그렇게 되면은 이 투자 재테크, 특히 이제 부동산을 통해서 어떤 그런 자산 기반을 만들려고 할 때 오히려 환경이 더 좋은 거고요.
네.
그 두 번째는 또 이런 게 있어요. 지금 특히 우리가 지금 보는 게 토론토잖아요.
네.
토론토 미드타운이나 다운타운 쪽을 본다고 한다면 지금 해외 부동산 투자 자본들이 지금 영국이나 유럽 쪽으로 많이 진출을 해 있잖아요.
네, 기존에. 네.
지금 영국의 경제가 불안해지고 이제 EU 쪽도 좀 이제 불안불안한 현상들이 불확실한 부분들이 가시화된다 그러면 그쪽에서 이제 슬슬 이제 발을 빼는 그런 현상이 일어날 거라는 거죠.
네, 유럽연합.
그럼 이제 해외 부동산 투자 자본들이 그쪽 시장에서 발을 빼면은 이제 결국은 어디로 가야 되느냐?
네. 네.
대체 시장으로 캐나다 쪽으로 좀 자금이 유입될 확률이 있습니다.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고요.
네.
그렇게 되면은 토론토 다운타운과 미드타운은 일종의 수혜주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렇겠네요. 가장 핫한 지역이 될 수 있겠네요.
네네.
네네.
그리고 또 이제 또 한 가지 더 짚어드릴 수 있는 거는 경기 침체가 되면 government, 정부에서는요, 시장에 돈을 뿌릴 거예요.
네. 음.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경기 부양책을 다방면으로 강구를 할 텐데요.
네, 그렇죠. 음.
그러면은 결국은 물가 인상을 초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경기가 회복되면서 물가가 올라가면서 땅값, 콘크리트값, 자재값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올라가게 되고요.
그렇죠. 자연적으로 올라가고. 네.
그럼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혜택을 보는 입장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네.
우리가 그 자산을 가지고 있는 입장이 된다 그러면요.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보면 조금 더 경기가 한 2, 3년만 더 이런 분위기로 안 좋았으면 좋겠다라는 거 기억나시죠?
네, 말씀하셨어요.
<laughs> 예.
네, 기억납니다. 네.
그게 경기가 뜨겁고 분양도 잘 되고 부동산도 계속 오르고 이런 분위기면은 건설회사들이 싸게 안 줄라 그래요.
오히려. 음. 네.
<laughs> 그러니까 경기가 좀 침체되고 그런 이제 나쁜 소식들이 시장에 만연하면서 사람들이 좀 주춤할 때 그때가 우리한테는 타이밍입니다.
<laughs> 네. 음. 네, 약간 불안 심리가 있고. 네.
그러니까 우리 항상 위기는 위험과 기회의 공존이라 그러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요런 이제 그 위험한 상황이 되면요, 우리한테는 오히려 싸게 살 수 있는, 좀 더 좋은 조건에 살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 오기도 해요.
네. 음.
그래서 건설회사들하고 협상이 쉬워지는 면이 있는 거죠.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그러면 이제 임대 수익이 발생하는 수익형 그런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제일 이제 지난번에 말씀하셨어요.
네.
가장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요즘에 가장 핫하다고 하는 주택을 사야 하는 건지 아니면 그래도 지금 계속 말씀하시는 콘도를 투자해야 좋은 건지 그 두 가지를 비교를 하자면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이제 오늘의 주제인데요.
네, 주제. <laughs>
저도 가장 많이 듣는 질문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네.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주택 아니냐.
그렇죠.
타운하우스나 집을 사는 게 우리 투자 재테크적인 측면에서는 시세 상승폭이 더 크니까 그게 답이 아닌가요?
네.
라는 그런 질문을 많이 받습니다.
네.
근데 절대 그렇지 않고요.
<laughs> 네.
<laughs> 이제 그 이유를 몇 가지로 또 정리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네.
시세 상승 측면을 한번 보시자고요.
네.
집값이, 주택 가격이 더 많이 오른다. 이제 특히 이런 노스요크나 이런 리치몬드 같은 이제 토론토에서 좀 로케이션이 좋다 할 만한 그런 곳에서는 주택값이 이제 콘도 가치 상승폭보다 시세가 더 많이 오른다라는 점은 저도 인정을 해요.
네.
공감을 하고요.
네네.
지금까지 그래왔고 앞으로도 이제 그럴 확률이 더 크고요.
그렇죠. 네.
그렇지만 이제 이 부분을 한번 보시면은요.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지금 수익형 부동산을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임대용 부동산을 놓고 봤을 때 우리가 내가 실거주 목적으로 입주해서 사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 그러면 이제 렌트를 놔야 된단 말이에요.
네.
passive income을 만들기 위해서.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이 토론토의 웬만한 동네에 지금 단독주택 가격이 지금 120만 불 이렇게 막 돌파하고 있죠.
그렇죠. 최소한 밀리언 이상이 되죠.
네, 평균 가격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좀 딜을 잘해가지고 싸게 잘 산다고 하더라도 100만 불 이상을 줘야 돼요.
네, 맞아요.
아주 오래된, 아주 낡은 집들.
네.
예?
<laughs> 주택의 경우 그렇죠.
예, 예.
네네.
그런 집을 사서 예를 들어서 얼마의 렌트 놓으실 수 있을까요?
글쎄요. 그거야 뭐 동네에 따라서 아니면 또 그 시설에 따라서 좀 다를 수는 있겠네요.
2,500불, 3,000불, 예, 렌트비 받기 쉽지 않아요.
네네. 그렇죠.
다 쓰러져가는 <laughs> 아주 오래된 집을 100만 불에 사더라도요.
음. 네.
그러면 2,500불, 3,000불 그 렌트비 가지고는요, 은행에서 80% 모기지 절대로 안 해줍니다.
음.
그러니까 최소한 한 50% 이상 다운 페이를 해야 될 거예요.
네.
그렇게 되면은 한 100만 불짜리를 기준으로 했을 때 50만 불 이상을 다운 페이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종잣돈이 50만 불이 필요한 거예요.
네. 어우.
그 100만 불짜리 수익형 부동산 그 시세 상승폭을 노리기 위해서 그 이제 주택으로 봤을 때는요.
음.
근데 다운타운 쪽에 콘도를 보면요. 우리가 그 뭐 시세보다 한 4, 5만 불 싸게 뭐 해서 한 30만 불짜리 one bedroom 콘도를 잡는다라고 본다면 그런 one bedroom 콘도 1,600불 이상 렌트 받을 자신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시세보다 좀 싸게 사서 나중에 시세가 조금씩 이제 올라가는 이런 추세로 봤을 때 그 80% 모기지 충분히 얻을 수 있는 자신이 있습니다.
음. 네.
그 1,600불 정도 렌트비는 그 충분히 그 30만 불짜리 80% 모기지를 커버해주고도 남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거는 이제 80% 모기지 얻을 자신이 있기 때문에 100만 불 주택을 사기 위해서 50만 불을 다운 페이한다 그러면 이 50만 불 자금 가지고 30만 불짜리 그 one bedroom 콘도를 사면 8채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럼 240만 불의 자산 가치를 가지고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네.
그렇게 봤을 때는요, 지난 그 히스토리를 볼 때, 역사적으로 볼 때 그 주택 가격이 한 1.5배, 그러니까 콘도 값이 뭐 100%로 오른다 그러면 주택 값은 한 150% 오르는, 그래서 보통 그 이제 한 6% 정도 그 오르는 폭을 가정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음. 네. 네.
그에 반해서 콘도는 한 4% 정도 오르는 걸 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은 물론 집값이 뭐 10%, 15%씩 막 이렇게 오르고 있잖아요.
네.
하지만 그거는 좀 앞으로는 바람직하지도 않고 뭐 그런 추세가 얼마 동안 계속될지 우리 모르잖아요.
음.
그래서 가정을 집값은 한 그 콘도 가치 상승폭의 한 150% 이상 오르는 6% 정도로 잡고, 콘도 가치는 다운타운 콘도 가치는 한 4% 정도만 오른다고 가정을 하면요.
네. 네.
240만 불의 4%가 100만 불의 6%를 이긴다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숫자적으로 아까 계산을 하셨을 때 그렇고 지금 여러분께서 혹시나 혼란스러워하실까 봐 다시 한번 제가 짚어드린다라면 지금 말씀하신 그 내용들은 실제 거주하는 경우가 아니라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네, 임대 수익을 위해서 수익형 부동산 투자하는 경우에를 말씀을 비교를 하시는 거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예, 예.
왜 또 간혹 무조건 주택을 사라는 얘기인가 아니면 또 콘도를 사라는 얘기인가 이렇게 혼란스러워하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저희가 지금 방송을 통해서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는 패시브 인컴, 약간의 좀 공격적인 그리고 제가 일하지 않아도 자산을 갖고 굴릴 수 있는, 융통할 수 있는 그런 자산을 말씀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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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동산 임대 사업을 해보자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그렇다라는 거죠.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예.
한 채 있는 것보다는 아까 240만 불 말씀을 하시면서 네. 주택보다는 이 콘도는 한 채가 아니라 여러 채의 경우에는 더 유리할 수 있다라는 말씀, 그렇게 저는 이해를 했거든요.
그렇죠. 네.
다시 한번 좀 자세하게 어떤 내용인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그 시세 상승폭이 그 240만 불이 좀 덜 올라가도 100만 불이 더 많이 올라가는 것보다 더 크다라는 거예요.
네네. 네.
그러니까 구르는 눈덩이가 더 크다라는 거고요.
이게 눈덩이 불어나듯이.
예, 예. 그러니까 눈덩이를 굴릴 때 조그만 덩어리를 굴리는 거 하고 큰 덩어리를 굴리는 거 하고 그 언덕 밑에 가면은 결과가 다르잖아요.
<laughs> 네.
그리고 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임대 수익 측면에서 봐도요.
네. 네.
이 100만 불짜리 그 이제 오래되고 낡은 주택은 2,500불, 3,000불 정도의 렌트비가 나온다 그러면 그 콘도 8채는요. 그 1,600 곱하기 8 해보세요. 그러면은 거의 한 12,000불 이상의 그런 그 렌탈 인컴, 임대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임대 소득 측면에서도 콘도 8채가 이깁니다.
네.
이 주택 한 채보다는요.
네네. 그럼 그거 말고도 사실은 주택하고 다르게 뭐 제가 얼핏 생각할 때도 이 콘도라는 거는 관리하는 측면에서도 조금 좀 이런 점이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네네.
관리도 쉬워요.
네.
그리고 이제 그 주택 같은 경우 뭐 저희 멤버분들 중에서 좀 뭐 이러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이제 주택 같은 경우 뭐 어떤 대학교 캠퍼스 옆이라든지 사셔가지고 방을 여러 개 이렇게 방 렌트를 하시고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그런 집을 사서 임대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애로사항이 관리가 이게
네. 맞아요.
아주 힘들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네.
예를 들어서 뭐 그 대학가 옆에 뿐만이 아니라 다운타운에 어떤 주택을 사서 렌트를 오시는 분들도 보면요. 뭐 머리카락 꼬인다고 전화 오고 <laughs> 개미 낀다고 전화 오고 뭐 그런 온갖 그 민원들이 <laughs> 많이 옵니다.
아. 그러니까 tenant를 말씀하시는 거죠?
그래서 tenant들한테, 그러니까 landlord 집주인한테 온갖 사소한 걸로 이제 많이 그 이제 민원들이 오기 때문에 이제 가게 하시기도 바쁜데 가게 문 닫고 거기 가서 뭐 홈디포에서 개미약 사서 가서 막 설치해 주시고 막 이런 부분들, 이제 그런 것들이 상당히 쉽지가 않고, 주택은 또 내부뿐만이 아니라 외부도 집주인 몫이고요.
결국에. 네, 실제 거주. 네네. 직접 또 해주셔야 돼요. 네, 맞아요.
조경까지, 잔디 깎고 이런 조경까지 전부 그 property owner 몫이기 때문에 심지어는 뭐 세입자한테 선물로 잔디 깎는 기계까지 막 사주고 <laughs> 이렇게 해도, 예, 그렇게 해도 그 내 맘처럼 그렇게 관리가 안 된다라는 거고요.
맞아요. 관리 좀 해달라는 측면에서. <laughs> 네.
그에 반해서 우리 콘도는요, 그 전문적인 그 maintenance office에서 공용 면적은 다 그 관리비 안에서 아주 그 하이 퀄리티로 프로페셔널하게 관리가 되는 거고요.
네, 맞아요.
우리가 신경 쓸 거는 외부 신경 안 써도 되고요.
내부.
편의시설 신경 안 써도 되고, 조경 신경 안 써도 되고, 콘도 유닛 내부만 신경 쓰면 되잖아요. 그 콘도 유닛 내부는 뭐 넓지도 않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망가질 것도 없다라는 거죠.
네, 맞아요.
그리고 우리 그 property manager분들이 또 관리를 또 해주잖아요.
네. 네, 지난주에도 말씀하셨었죠.
그마저도. 네네.
지난번에도.
이건 얼마나 하셔. 관리 부담이 없다라는 게 그게 크다라는 거죠.
네.
관리 측면에서 봐서도 콘도가 이기고요.
네. 네. 그리고 그 관리 측면 외에도 그 외에 다른 어떤 측면에선 또 그 콘도가 좋은 면이 있을까요?
네. 예. 그러니까 그 환금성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많은
환금성이라면 나중에 이제 돈을, 네,
돈이 필요할 때 내가 돈을 써야 되는데, 뭐 보통 이제 그 집이 그 거래가 더 쉬우니까 더 잘 팔리니까 지금 같은 뜨거운 그런 마켓 상황에서는요, 집이 환금성이 더 좋지 않습니까?
뺏어 쓸 수 있는? 네네. 네. 네. 네.
주택이나 townhome이 그런 얘기들도 많이 하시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100만 불짜리 주택으로 다시 돌아가 볼게요. 100만 불짜리 주택을 사셔서 렌트를 놓으셨는데 내가 돈이 필요하다 그래서 3분의 1만 팔 수 있나요?
아니죠.
못 팔죠.
전체 다 하죠. <laughs> 그렇죠, 결국엔.
그죠? 3분의 1, 뭐 4분의 1만 못 팔아요, 집은요.
네.
팔면은 그냥 다 팔고 안 팔면은 가지고 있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렇지만 콘도를 8채를 가지고 계시면 내가 필요한 만큼 하나를 팔든 두 개를 팔든 세 개를 팔든 필요한 만큼 그거를 그 처분해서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네.
환금성 면에서도 내가 유사시에 자금이 필요할 때 찾아서 쓸 수 있다. 그런 면에서도 콘도가 훨씬 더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임대용 부동산일 경우에. 예.
지금 임대상 부동산의 경우 지금 이제 주택과 콘도의 차이를 계속 비교하면서 말씀을 해주고 계신데요.
네.
아까 관리 측면이라든지 지금도 방금 말씀하신 환금성 그런 면에서도 이제 콘도가 유리한 면이 있다라고 하셨는데, 그거 외에 실질적으로 나중에 이제 우려하는 부분이 지금이야 활황기지만 부동산이 만약에 언젠간 또 불황기가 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불안 심리들이 다들 있으시거든요.
네. 네. 네, 네.
그럴 때는 콘도 투자의 경우가 어떨까요?
그때도 콘도가 이깁니다.
<laughs> 자신하십니까?
<laughs> 그러니까는 그 모든 콘도가 다 이긴다는 게 아니라 미드타운, 다운타운의 작은 것들, 예?
<laughs> 네. 네, 네. 좋은 로케이션? 네.
소형 평형대 유닛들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콘도도 뭐 럭셔리 유닛들도 많고 비싼 것도 많고 막 이래요. 그리고 외곽 지역도 많고 막 이런데 어떤 우리가 도심권 중심가의 소형 평형대 one bedroom이나 one plus den unit 같은 경우를 좀 싸게 잡았다 그러면 그게 불황기가 왔을 때도 더 안전하다라는 그 이유가 그건 이제 일종의 서민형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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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우리가 서브프라임 금융위기 당시로 돌아가 볼게요.
네.
2008년도 서브프라임 금융위기 당시에 그런 게 뭐 100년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이제 그런 경제 불황이었었다라고 하죠.
네. 네.
그때 그런 다운타운, 네, 교통 좋고 회사 가기 편하고 이런 데 서민형 이런 유닛들은요, 오히려 더 찾는 사람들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렌트비가 조금 올라가는 그런 현상을 보였었어요.
그건 왜 그랬던 거죠?
Downsizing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아, 네.
그러니까는 그런 극심한 불황이 닥치면은 제일 먼저 그 타격을 입는 게 그런 뭐 럭셔리 유닛들. 토론토 다운타운에도 보면은 한 달 렌트비가 뭐 5,000불, 10,000불짜리도 있고요.
그렇죠.
또 뭐 one bed인데 아주 넓은 것도 있고, 뭐 3 bedroom 뭐 덩치 큰 것들도 많이 있고요.
네. 있죠. 네.
그러니까는 덩치 큰 것들이 먼저 타격을 입고요.
네.
그다음에 럭셔리 유닛들, 외곽 지역, 오래되고 낡은 거, 이런 것들이 먼저 비기 시작해요. 이제 공실이 생길 때가 문제거든요.
네.
공실이 생기면은 rental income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거를 내 주머니에서 커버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는데, 그래서 우리가 불황이 닥쳤을 때도 안전하려면 임대가 잘 되는 게 아주 키포인트입니다.
네. 그렇죠. 맞아요. 네.
임대가 뭐가 잘 되냐 이거죠. 그런 어떤 마지노선에 있는 그런 서민형, 그런 우리 한국에서도 뭐 암만 뭐 어떻느니 저떻느니 하고 어려우니 어쩌니 뭐 부동산이 어떻게 되느니 해도 그런 역세권의 소형 평형대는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소형 평대. 네.
렌트도 잘 되고요.
아. 같은, 예, 원리가 있군요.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사람들이 그 비싼 렌트비 내던 사람들이 싼 렌트비 내는 걸로 옮길 거고요. 경제가 어렵게 되면요.
그렇죠.
그런 현상들이 downsizing을 하는 그런 현상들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서민층들이 주로 몰려있는 이런 데 그 작은 유닛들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물론 시세는 잠깐 뭐 주춤할 수 있겠죠.
네.
뭐 서브프라임 때 한 10% 정도가 잠깐 다운됐다가 한 1년 만에 다시 회복을 하고 그런 현상들이 토론토에 있었는데요. 한 10% 정도 down pay, 10% 정도 down pay래요.
네네.
<laughs> 다운이 되더라도 우리는 한 20% 싸게 샀잖아요.
<laughs> 네. 네.
쿠션이 또 있단 말이에요. 우린 시세보다 싸게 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쿠션이 있고요. 또 그 렌트가 오히려 렌트비를 더 받을 수 있는 입장이 되기 때문에 찾는 사람이 늘기 때문에요.
네네. 네네.
소나기가 지나갈 때까지 기다릴 수 있다라는 거죠.
기다리라.
그래서 불황이 닥쳐도 좀 더 안전할 수 있는 그런 안전자산 유형이 그런 도심권, 미드타운, 다운타운 그 중심부의 그런 소형 평형대 그런 콘도를 시세보다 싸게 사는 거, 답이지 않은가 싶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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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엔 투자 측면에서 봤을 때는 결국은 위험 부담이 좀 적을 수 있다라는 얘기네요.
그렇죠.
네, 경기를 크게 흐름을 많이 타지 않고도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좀 더 안전한 투자를 해보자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도 이쪽이 그 콘도 쪽에 더 유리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할게요.
네.
지금 이제 부동산 수익형 임대 수익을 내기 위한 부동산 투자를 했을 경우에 콘도와 주택의 경우를 비교를 했는데 지금 콘도가 좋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뒷받침해주기 위한 여러 가지 측면을 말씀해 주셨는데 앞에 앞서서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겠습니까?
네, 일단 시세 상승 면에서요.
네.
그 주택 같은 경우는 다운 페이를 그 이제 렌트비가 높지 않기 때문에 다운 페이를 많이 해야 되는데, 콘도는 특히 이제 다운타운이나 미드타운에 그 렌트 시세가 좀 좋은 곳에 가지고 있다 그러면 그 모기지가 많이 나옵니다.
네. 네.
콘도는 여러 채를 잡을 수가 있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까 비교를 해드렸던 게 그 100만 불짜리 한 채와 30만 불짜리 8채를 비교를 해드렸고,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240만 불이 굴러가는 게 시세 상승 면에서도 각각 하나당의 어떤 그 상승 폭을 보면은 주택이 높을 수가 있지만 이 굴러가는 눈덩이 측면에서 보면은 이 여러 채의 콘도를 가지고 있는 게 더 유리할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네. 그렇게 말씀 중에 죄송하지만 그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라는 건 결국에는 아까 그 다운 페이를 하는 네, 그 금액 때문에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네.
그 deposit, 그렇죠?
그렇죠.
그것 때문에 주택의 경우에는 거의 반에 해당되는 50%를 해야 되는 거지만 50만 불이라는 돈이 필요하지만 이제 콘도의 경우는 그게 아니라 부담이 없으니까 단 6만 불을 가지고 거기에 해당되는 여러 채를 산다.
예. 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계속해서 말씀하신다면 네, 또 네.
네. 그리고 임대 수익 측면에서도 그 다운타운에 있는 콘도 one bedroom은 1,600불 이상 받을 자신이 있어요.
네.
그렇게 되면 그런 걸 8채를 보유하고 있다 그러면 12,000불 이상의 그런 렌탈 인컴이 나오는 거고요.
네.
임대 수익 측면에서도 콘도가 훨씬 더 유리하고요.
네.
그리고 환금성 측면에서도 그 주택은 내가 3분의 1만 못 파는데 콘도는 필요한 만큼 하나를 팔든 두 개를 팔든 세 개를 팔든 필요한 만큼 내가 팔아서 처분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 그렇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관리 측면에서도 <laughs> 네, 맞아요.
관리 부담도 <laughs> 콘도가 훨씬 더 편하다라는 거고요. 뭐 우린 그 렌탈 개런티 프로그램까지 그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네네. 네.
그리고 또 불황이 닥쳤을 때 안전성 측면에서도 그 이 서민형 유닛들, 오히려 불황이 닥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찾는 이런 그 소형 평형대 유닛들을 도심권에 가지고 계시는 게 훨씬 더 안전하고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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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직접 몸을 움직여서 일해서 노동을 해서 얻는 그 대가로 자산을 늘리는 거 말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가지고 있는 자산을 가지고 임대형 수익을 내서 미래 대비형 투자를 하는 수익형 부동산 투자, 그 패시브 인컴을 계속 말씀해 주셨는데요. 결국에는 부동산에 투자를 할 때 있어서 주택을 할까 아니면 콘도를 할까 했었을 때 그 비교를 한 아주 명쾌한 해답 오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정확한 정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다음 시간에는 그럼 계속해서 어떤 얘기를 나눠보게 될까요?
네, 다음 시간에도 한번 재미있는 주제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어떤 재미있는 주제인가요?
그러니까는 요새 젊은 층, 젊은 분들이 이제 뭐 20, 30대 이제 이런 분들이 내 집 마련의 꿈을 보다 빨리 이룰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
<laughs> 네. 네.
이제 그런 어떤 property ladder 전략에 대해서 한번, 예, property 사다리 전략에 대해서 한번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사다리. <laughs> 네. 네. 아, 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특히 뭐 지금 뭐 결혼을 앞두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부동산 투자를 하시는 분들, 그분들은 이제 눈여겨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분들을 자녀로 두고 계신 부모님들도 좋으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laughs> 네, 잘 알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달관적인 태도는 좋은 현실만을 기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설사 안 좋은 현실을 만나도 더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 믿고 더 당당하게, 더 즐겁게 걸어가는 걸 말하는데요. 여러분 인생에 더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하루하루를 즐겁게 살아가시기 바라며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본 프로그램은 메이크업 협찬 미라전, 헤어 협찬 김은한 헤어살롱 제공입니다.